이어서 지지선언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송현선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문. 우리는 아직 해방되지 않았다. 이 구호는 우리 단체의 울부짖음입니다. 해방 80년을 맞이한 올해도 우리는 이 구호를 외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제에 의해 강제 동원되어 참혹한 압제 속에 고통을 견디어온 우리 조상들은 아직도 여전히 일본 정부 당국과 노동을 착취했던 기업들로부터 어떠한 배상 보상은커녕 위로의 말조차 전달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참아왔던 울분 속에 한 줄기 희망을 찾았습니다. 우리 강제징용자들의 문제를 역사적 흐름 속에서 누구보다도 잘 파악하고 있고 그러기에 문제의 해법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전국위원회 20만 회원은 이번 대선에서 누가 우리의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후보일지 심사숙고하여 많은 논의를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재명 후보는 우리 속 울음을 달래줄 유일한 후보라 하고 총의를 모으게 되었습니다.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전국위원회는 오늘 이 자리에서 20만 회원의 총의를 모아 이재명 후보 지지를 만천하에 밝힙니다. 이재명 후보의 삶의 궤적과 쾌적이나 성남시장, 경기지사로 있으면서 쌓아놓은 업적들은 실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공정과 약자를 위한 따스한 손길은 우리 사회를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희망들은 우리 전국위원회의 20만 회원들의 가슴에도 하나씩 품게 만들었습니다. 80년의 한을 희망으로 승화시켜 우리는 아직 해방되지 않았다는 구호가 옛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이재명 후보는 할 것이라 확신하며 다시 한번 이재명 후보의 지지와 당선을 위해 우리 모두 혼연의 힘을 모아 나갈 것임을 선언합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우리 각 지역을 순회하며 각 지역 조직과 지역 회원 가족을 포함하여 200만 가족의 지지를 이끌어 나갈 것임을 밝힙니다. 2025년 5월 22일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전국위원회 참여위원장단 일동 대독 사무총장 이태건. 감사합니다.
이어서 임명장 수여는
우리 소통관에서 단체 피켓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원칙적으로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전국위원회에서 이재명 후보와 정책 제안 그리고 지지선언을 했습니다. 언론 여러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랜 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들의 그 민족 이 한이 품어 있는 역사 청산의 내용입니다. 네, 우리 기자들님들 우리 민족 한을 잘 풀 수 있도록 기사들 많이 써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